안녕하세요. 토이카를 리뷰하는 남자 토카남입니다. 오늘도 펙헌팅을 하려고 마트에 도착했습니다. 그럼 함께 들어가 보시죠. 오, 드디어 새 케이스가 나왔네요. 이천십육 포드 지티 레이스. 오, 이거는 리얼 라이더급 느낌으로 나왔네요. 팔십구 포르쉐 구사사 터보. 이 구사사 터보는 작년에 처음 캐스팅으로 나왔는데, 음, 이번에 매그너스 워커 버전으로 정말 예쁘게 잘 출시가 된 것 같습니다. 어, 어, 팔십 엘카미노. 오, 요것도 알록달록한데 일단은 요거는 제 취향이 아니라서 일단 킵. 어, 러즈 다샤. 요게 진짜 재밌는 게 이게 이번에 트레, 아, 슈퍼 트레저 헌트 버전으로 나왔거든요. 근데 밑에 요런 게 있어요. Without a doubt. 이 메시지가 여러 가지 있던데 이거는 저도 지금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오, glossy한 느낌. 야, 예쁘네요. 오, 퀵바이트인데 New Year 이천십일이라고 적혀있는데 괜찮. 오, 와, 혼다 시빅 에스아이. 이거 진짜 예쁘게 잘 나왔는데, 오, 이거 지금 이번에 까자마자 제가 본 것 같아요. 와, 씨. 아, 그리고 쿨콤비 헬로키티. 와, 진짜 예쁘다. 아, 이걸 득템하게 되네요. 아, 진짜. 랜드로버 디펜더 구십, 이것도 제, 작년에 처음 나왔는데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아, 이게 어, 작년 레전드 가라지에서 우승한 차인데 실제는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좀 실망스럽게 나왔죠. <laughs> 이거는 일단은 네, 킵하고요. 아, 이천이십 재규어 F타입, 이게 진짜 예쁘게 잘 나온 캐스팅 같아요. 앞쪽에 심볼이 안 박혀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금형은 진짜 예쁘게 잘 나온 편인 것 같아요. 오, 요거 하나 더 획득. 와, 이거 있다. 란치아. 란치아가 드디어 main line으로도 출시가 됐습니다. 어, 앞부분 디테일 엄청 좋고 옆부분에 스폰서 로고와 어, 미슐린 예, 로고 진짜 예쁘네요. 오케이. 아이고. 아, 그리고 볼보 팔오공 에스테이트 이것도 작년에 처음 출시가 되었고 이번에 컬러 variation 버전으로 빨간색 나왔는데, 와, 빨간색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얼추 다 담은 것 같은데, 아, C 케이스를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전 다음에 펙헌팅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